그래서 사도행전 전의 내용을 좀 알고 싶으면 누가복음 보시고 또 이렇게 사도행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통해 방전된 몸으로 대문 나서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전된 몸으로 대문을 나서면 안 됩니다. 눈이 달라져야 풍경이 달라집니다. 김진명 작가의 소설이죠. 직지라는 소설인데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금속활자, 현재 발견된 것 중에서 가장 오래되었다고 하는 직지심체 요절에 대해서 어, 다룬 소설입니다. 소설은 은퇴한 대학 교수가 살해당하는 그 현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극히 평범한 은퇴 교수인데요. 굉장히 잔인, 잔인한 모습으로 살해당한 그 현장에 기자가 찾아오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현장에 찾아온 기자는 사회부 기자 김기현인데요. 그녀는 이 사건이 평범하지 않다, 단서가 찾는 것도 쉽지 않을 거다 생각하고 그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수가 평소에 가지 않았던 대학을 간 걸 알게 되고 거기서 그, 거기서 그 교수가 직지심체 요절이라는 그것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 사건은 이제 점점 그 살인 사건에서 우리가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인 직지심체 요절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독일의 구텐베르크가 만들었던 금속활자보다 우리나라 고려시대의 그 직지심체 요절이 더 오래된 금속활자인데 단지 오래된 것뿐 아니라 구텐베르크가 여기서 영향받고 배웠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한쪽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다, 한쪽에서는 영향받았다, 그런 이야기로 이제 그 과정을 쫓아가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 과정에서요, 이 김기현 기자의 관심이 변합니다. 처음에는 살인사건을 쫓아가다가 점점 금속 활자 자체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후에는 프랑스까지 가서 범인을 알게 되지만 세상에 밝히지 않기로 합니다. 살인사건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던 기자가 사건을 쫓아가면서 눈이 달라졌습니다. 죽음을 쫓아가던 사람이 인류 유산인 금속 활자 그 의미에 관심 가지게 됩니다. 눈이 달라지니까 보는 풍경이 달라진 겁니다. 프랑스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정한 여행이란 새로운 풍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눈이 달라지면 일상의 풍경도 새로워지는 겁니다. 제, 제가 이제 해외여행을 처음 한 게요, 스물세 살 때입니다. 교회에서 필리핀 선교 여행을 갔던 게 제가 해외로 처음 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 방학 때에 청년부들과 함께 이제 필리핀으로 갔습니다. 필리핀에 가서 맞이한 첫날 저녁, 선교다 보니까 저녁 집회에 참석을 했거든요. 함께 가셨던 목사님이 복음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평범한 예수님 이야기였어요. 통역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목사님이 한마디 설교하시고 한마디 통역하고 한마디 설교하시고 한마디 통역하고 복음이 띄엄띄엄 전해지는 거예요. 복음을 다 마치고 설교를 다 마치고 띄엄띄엄 그렇게 전해진 설교가 마치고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실 분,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 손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놀랐습니다. 띄엄띄엄 전해진 복음에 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손을 들었고요. 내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에게는 엄청 충격이었어요. 습도가 높아서 후덥지근한 날씨, 냉방도 되지 않는 허름한 교회, 음향시설이 없어서 마이크 하나 그거 가지고 띄엄띄엄 전해진 복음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삶의 변화를 결단하는 겁니다. 그때 저에게 든 첫 번째 생각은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냉난방 시설이 잘 되어 있고 화려한 음향이 있고 좋은 시설까지 갖춰 있지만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적은 우리 대한민국은 메말라버린 대한민국이 슬펐습니다. 그날 집회 때 함께 기도하면서요, 저는 선교지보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필리핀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안타까워서 울었습니다. 저는 필리핀에 가서 대한민국을 보았습니다. 우리나라가 물질적인 풍요로운 대한민국이 아니구나, 복음에 메말라버린 대한민국이구나, 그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눈이 달라지니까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눈 언제 많이 달라집니까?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한 가지 어려움을 만났을 뿐인데 내 주변의 풍경이 온통 빛을 잃은 회색빛이 되어버리는 거죠. 에세이, 에세이 작가 김동혁 씨가요, 그가 원래 육 년 동안 의료사업을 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실패하고 나서 과로로 쓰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겠고 다시 일어날 힘도 없고 이 년 동안 그냥 마음 닫고 숨어서 지냈습니다. 온 세상 풍경이 절망에 비친 거죠. 그러다가 우연히 한 문장을 보는데요. 그 문장이 이거예요. 그래, 그래도 잘했다. 이 한 문장이 위로가 된 거예요. 이 한 문장이 눈물이 된 거예요. 캄캄하기만 하던 그의 세상에 새로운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이후로 자기 자신을 위로하려고 인터넷에다가 짧은 글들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글이 화제가 되어서 작가가 되었습니다. 이 김 작가는 힘들었던 자신의 시, 그 삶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들 힘내라고 하는데 그 말이 와닿지가 않았다.
너무 힘들면 어떤 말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너무 지치면 주변의 모든 풍경이 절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도요, 너무 힘드니까 모든 주변의 색깔이 죽음 빛깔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그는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지금 죽여주세요. 하나님, 저 더 이상은 못 견디겠습니다. 저 그냥 이대로 죽고 싶습니다. 원래 엘리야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는 승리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우상숭배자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당당하게 승리했던 사람입니다. 팔백오십 명 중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함께 대결하기 시작합니다. 사백오십 명들이 그 소를 잡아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바알에게 기도합니다. 바알이시여 불을 내려주소서. 사백오십 명이 큰 소리를 지릅니다. 사백오십 명이 자기 몸을 상하게 하면서 그렇게 바알에게 기도합니다. 한참을 기도했는데 침묵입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때 엘리야가 혼자 앞을 나섭니다. 소를 잡고요, 그 위에다 물까지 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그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셨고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제물을 태우고 옆에 있는 모든 물까지 태워버렸습니다. 승리를 경험했죠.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왕비 이세벨의 한마디, 내가 내일까지 저 엘리야를 죽이겠다. 그 말 한마디로 지금까지 승리가, 지금까지 은혜가 모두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이세벨의 공격 하나로 삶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지난 삶을 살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내 과거를 돌아보면 당장 작년을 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너무나 감사한 게 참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 삶에 누군가 던진 이세벨의 공격 같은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무너집니다. 건강 문제인데 조금만 이상했다 그러면 다른 모든 게 괜찮아도, 우리 가족이 모두 평안해도 그 문제 하나 때문에 내 모든 삶이 잿빛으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면 다른 어떤 것도 보이지 않고 그 이세벨의 작은 공격 같은 경제적 어려움에 삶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은혜가 사라집니다. 감사가 없어집니다. 그 이세벨의 말 한마디 때문에 엘리야는 지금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하나님, 저 그냥 죽여주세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지치니까 모든 의욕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다른 이야기 안하세요. 지쳐 쓰러져 잠든 엘리야에게 그냥 오셔서 숯불에 구운 떡, 물, 먹을 걸 두고 가십니다. 그 일어나서 먹을 게 있으니까 먹어요. 또 잠듭니다. 천사는 또 숯불에 구운 떡과 물, 또 먹을 것을 줍니다. 일어나니까 먹을 게 있으니까 또 먹어요. 지쳐있는 그에게, 방전된 엘리야에게 일단 충전부터 시켜주십니다. 방전된 몸으로 대문을 나서면 안 됩니다. 일단 충전부터 해야 합니다. 고속도로 졸음운전 참고 가면 고전이죠. 쓸데없는 도전입니다. 목숨 건 작전이거든요. 이기려고 하면 집니다. 그때 필요한 건 맞서는 용기가 아니라 포기하는 용기예요. 그냥 휴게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에너지 충전하는 거죠. 졸음은 의지로 극복하는 게 아니에요. 잠시 쉬어서 내 에너지를 충전할 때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기 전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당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성령의, 성령으로 충전하라. 방전된 몸으로 대문 나서지 말고 골방에 앉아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으로 충전하라. 충만하게 살아라. 그래야 밖에 나가도 사고 나지 않는다. 주일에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가정에 가서도 말에 사고 생기지 않는다. 내가 방전되었다면 먼저 충전해라. 목회를 시작하기 전에 많은 목사님들이 해주시는 말씀, 공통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 목회자는 자기 안에서 솟아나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 담임 목회자를 하는 순간 외부에서 설교 들을 기회가 거의 사라지거든요. 거의 듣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때부터는 하나님과 목회자가 일 대일의 관계거든요. 하나님 주시는 그 삶에서 경험하는 은혜가 안에서 솟아나야 되는 거죠. 목회자는 하나님과 일 대일로 씨름하면서 말씀과 은혜로 충만, 충전되지 않으면요, 금세 넘어집니다. 결국 고갈되어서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역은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충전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충전된 삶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의지보다 중요한 게 충전입니다. 방전된 스마트폰 켜는 방법은요, 전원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충전기를 꽂아놓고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충전기 충전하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제야 통화도 하고요, 인터넷도 하고요, 좋아하는 애니팡도 하고 그러는 거죠. 충전되어져야 켜집니다. 의지보다 중요한 게 충전입니다.
학생들 공부도 그렇죠. 공부도요, 의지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자녀들 너무 의지 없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본인은 더 공부 잘하고 싶어요. 의지는 많아요. 학, 학부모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져가지고 베스트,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습니다. 공부머리 독서법이라는 책인데요. 이 작가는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상한 현상을 하나 발견합니다. 중학교 첫 시험을 친 아이들이 약속이나 한 듯이 모두 성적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학원 그 교사를 하면서 처음 경험한 겁니다. 선배에게 이야기했어요. 선배, 이게 무슨 일이야? 원래 그래. 중학교 올라가면 떨어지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심해. 남들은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이 사람은 이상하게 생각한 겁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 그러면서 이 중학교 교과서를 다 살펴본 거예요. 살펴보니까 더 이해할 수 없는 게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육 학년 올라가는 난이도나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 난이도나 교과서 난이도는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냥 딱 올라갈 수준만큼만 올라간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 결론은 독서력이었습니다. 아이들이 교과서를 이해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진 상태에서 선행학습으로 설명을 들어서 그냥 아는 거예요. 내가 이해한 게 아니라 학원에서 설명을 들어서 아는 거죠. 그나마 중학교 올라갈 때는 학원 많이 다니면 설명을 많이 들어서 그나마 성적이 커버가 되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여지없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학원가에서 이 흔히 하는 이야기가 초등 성적은 엄마 성적, 중등 성적은 학원 성적, 고등 성적이 학생 성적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가 그래서 그걸 보면서 바른 독서를 강조합니다. 읽기 능력이 되어야 공부 따라갈 수 있다. 많은 아이들이 독서 능력을 길러놓은 그 읽기 능력이 없으니까, 그게 충전되어 있지 않으니까 의지 세워서 아무리 공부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뭐 사당 오락, 삼당 사락 이야기하는데 그 의지와 공부하는 노력만 따지면 전부 노벨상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게 안 돼 있는 겁니다. 내 안에 그 실력이, 읽고 이해하는 실력이 충전되어 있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죠. 의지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의지보다 충전이 먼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의지가 부족해서 무너진 건 아니거든요. 베드로 보세요. 대단한 결심합니다. 예수님, 저는 목숨까지 바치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만 꼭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데 금방 무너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의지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결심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열심히 하겠다고, 잘해보겠다고. 청년들 수련회 갔다 오면 이제 정말 새롭게 하겠다고 다짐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 다짐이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그 다짐 붙들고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차이는 내 일상의 삶에서 말씀으로, 예배로, 하나님으로 지속적으로 충전하는 사람들, 결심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의지가, 그 의지를 이끌어내갈 하나님의 공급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당부하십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영적인 힘으로 충전하라는 얘기죠. 앞으로 찾아올 어려울 힘 미리 영적으로 충전하라고 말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흘려듣거든요. 기도하지 않고 잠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 충전되지 못했습니다. 방전된 열, 영성으로는 내 결심 지키지 못합니다. 신앙생활 할 때 넘어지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이번 주는 빨리 넘어져야지 그리고 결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싶은데, 주저앉지 않고 싶은데 삶에서 금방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요, 의지를 세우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충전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성도, 하나님의 부어주심을 사모하면서 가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의 삶에 폭발력이 나오거든요. 폭발력은 채워짐에서 나옵니다. 올림픽에 보면 창 던지기 있잖아요. 멀리 던지기 위해서 선수들이 하는 거는 멀리 서 있는 거예요. 멀리서부터 달리기 시작합니다. 숨을 고른 후에 한 발, 두 발 걷기 시작하더니 이내 달립니다. 한참을 달려서 달려온 속도만큼 창을 높이 던집니다. 달려온 속도만큼, 발구른 힘만큼 채운 에너지로 그 창을 하늘을 향해 쏘아내는 폭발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채워져야 폭발합니다. 세상은요, 불발탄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국종 교수, 아주대 이국종 교수, 그의 소식을 들려올 때마다 거의 폭탄급이잖아요. 뭐 예전에 석해균 선장을 살렸죠. 귀순병사 살렸어요. 중증외상센터에 있을 때 그가 흘렸던 땀, 그가 흘렸던 노력이 만든 폭발력이에요. 최근에도 이 아주대학병원과 갈등이 좀 있었잖아요. 그때도 들려온 소식이 거의 뭐 폭탄급이죠. 병원장과 갈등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한 사람 이국종 교수를 손가락질하지 않습니다. 어느 한 사람 이국종 교수를 질책하지 않습니다. 그가 흘린 땀을 알거든요. 그가 흘린 눈물을 알거든요. 그것이 쌓이니까 그의 삶 자체가 폭탄이에요. 어느 곳에 가든지 영향력 있는 모습 드러내는 거죠. 지금 본문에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전에 제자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보고 계셨지 않을까요? 얼굴 마주치면서, 눈 마주치면서 그 모습 하나하나 지금 예수님이 담아두고 계십니다. 너희는 불발탄이 아니다. 너희는 세상에 폭탄처럼 영향력을 끼칠 사람들이다. 그러니 성령의 화약으로 채워라. 성령의 화약 가득 부어줄 테니 그거 먼저 기다려라. 성도의 삶은 불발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폭탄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폭탄으로 부르심 받은 성도, 화약 같은 성령의 부으심을 사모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쌓이고 쌓여서 세상을 뒤집어 놓는 폭발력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지난 이월 달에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한 달 동안 기도 제목 보았습니다. 가족들에 대한 사랑이 참 많이 묻어있는 기도 제목이었어요. 우리 부모님이 예수님 믿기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달라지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변화되기 원합니다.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달라지기 원합니다. 사랑이 들어있는 기도 제목이에요. 이 기도 제목이 언제 응답이 될까요? 그 가족들의 삶 속에 폭탄이 터질 때입니다. 폭탄이 던져질 때 가족들의 삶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자녀와의 관계가 서먹하던 어떤 부부님, 예배 시간에 말씀 듣고 사랑이 충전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온유한 마음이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부으신 은혜죠. 그러니 대화 시작할 때 사과부터 시작했대요. 이전과 다른 모습, 그러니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소리 지르기 시작할 때 없던 관계의 변화가 사과할 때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분의 이야기가 그전에도 사과가 없었던 게 아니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고 나니까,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하니까 진짜 사과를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은혜가 채워진 다음에야 진짜 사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사단은요, 은혜를 채우기보다 불만으로 채우게 만듭니다. 그러니 폭탄은 폭탄인데 변화의 폭탄이 아니라 상처 주는 폭탄입니다. 삶을 뒤집기보다 속을 뒤집습니다. 전부 불만의 파편 맞아서, 독설의 파편 맞아서 피 흘리는 가족들 뿐인 거죠. 가족들의 삶에서 크고 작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거든요. 그 지체들의 공통점은요, 기도하는 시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지체들의 공통점은 말씀을 내 이야기로 듣고 하나님으로 채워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 기도가 내 속에 은혜로 채우고 그 기도가 내 속에 사랑으로 채우니까 사랑의 폭탄이 되는 겁니다. 변화의 폭탄이 되는 겁니다. 내 감정 줄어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게 되더라는 거죠. 이런 채우는 삶이, 삶이 선순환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주일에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니 한 주간 가정에 가서 한 번이라도 더 한 가지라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작은 변화를 경험하거든요. 그 재미를 아니까 또 말씀에 집중합니다. 또 예배에 집중합니다. 선순환 삶이죠. 반대로 악순환으로 고생하는 삶이 있습니다. 삶이 지쳐서 주일 예배도 그냥 지치는 거예요. 교회 오는 게 숙제고 앉아있는 게 힘들기만 하는 거예요. 예배가 충전이 아니라 방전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예배 와도 힘들고 삶으로 봐도 고달픕니다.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없고 점점 멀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악순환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교회는 삼월 달부터 양육 과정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더 잘 충전하기 위해서. 작년에 함께 빌립보서 하면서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으로 채워져 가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청년들 같은 경우는 전사님과 함께 성경 공부하면서 믿음이 충전되고 아이들이, 그 청년들이 은혜가 충전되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그때부터 금요기도에 안 보이던 청년들이 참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기도 시간이 일 분이던 청년들이 이 분까지 늘어나더라고요. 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믿음의 선순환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양육훈련 시작한다고 하니까 한 성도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의 힘든 시기가 되셨네요. 그러니까 목사님 고난주간이라는 거죠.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광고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앞서 빌립보서 할 때 월, 수, 목, 금, 주일 해보니까요, 못하겠더라고요. 이번에도 훈련학교 앞두고 전사님이랑 했던 이야기가, 아, 성도들이 은혜 받을 거야. 그 이야기보다 솔직히 그래, 우리 고생하자, <laughs> 우리 수고하자, 그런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 전사님 이제 일곱 시부터 하잖아요. 일곱 시부터 하면 그 아홉 시에 마치나요? 그쯤에 마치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 다른 거 아니에요. 복음으로 충전돼야 삶이 달라지니까. 하나님으로 충전돼야 삶이 달라지니까. 우리 중에 폭, 그 돌파가 필요한 분들 많잖아요. 내 가정에, 내 삶에 돌파가 필요한 현실이 있습니다. 그 돌파는요, 내 힘으로 하면 맨땅에 헤딩입니다. 그때 다이나마이트가 터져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채워져서 폭발력 있게 내 삶을 뚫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헤딩할 때 내 머리가 아프지만 우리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언제 마음이 아픈가요? 내가 해줄 수 없을 때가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나는 줄 수 있는데 그래도 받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 보니까 더 가슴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주일 예배로 부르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은혜로 충전시켜 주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충전시켜 주시겠다는 거거든요. 일주일 삶 버겁잖아요. 돌파가 필요하잖아요. 이제 예배와 말씀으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그걸로 안 되시면 수요예배 성경 공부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그걸로 자신 없으면 금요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구역 모임에서 그 소그룹 나눔을 들으면서 지체들이 받은 은혜로 내 속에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폭발력이 일어납니다. 돌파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달라지고 내가 달라지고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당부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먼저 성령의 침례를 받으라. 은혜로 충전하라. 삶이 답답하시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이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충전해 주실 겁니다. 이런 찬양 가사가 있더라고요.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이런 풍경 보시면서 탄식하는 분 있다고 말합니다. 고아 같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겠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방전된 삶으로 예배당을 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방전된 삶으로 세상을 향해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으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충전할 때 돌파하는 능력이 생길 겁니다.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성령의 역사 찬양을 통해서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